그래서 BGT 검사 내용들, 네, 9장의 카드를 따라 그리는 검사이다. 물론 이제 그 BGT 카드를 검사하는 방식에는 이 모사, 그죠? 따라 그린다는 건 이제 모사하는 거죠. 모사하는 그런 방식도 있고 회상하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모사하는 방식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시각운동 협응 능력, 그 다음에 뇌의 기질적 손상, 그리고 성격 문제, 그죠? 성격의 문제, 성격 평가를 위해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 그리고 완충 검사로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BGT 검사가 이러한 특징을 갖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BGT 검사가 이제 유용한 내담자, 그러니까 이 어떤 내담자한테 BGT 검사를 선택할 때 적절한가, 이런 내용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BGT 검사는 언어적으로 뭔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로샤 검사나 TAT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 것이죠. 로샤는 이제 반응 내용을 얘기해야 되고 왜 그랬는지 어떻게 했는지 뭐 질문을 통해서 이제 그 결정인들을 확인하는 그런 절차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BGT 검사는 그 도형을 보여주고 그걸 그대로 따라 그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언어적으로 방어가 심한 그런 내담자에게 BGT 검사가 유용한 언어적 방어가 심한, 심한 내담자, 그죠? 그리고 또 언어 능력에 문제가 있는, 언어 능력이 제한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말을 잘 못하거나 아니면 우리랑 문화권이 달라서 이제 한국말을 모르거나 뭐 이럴 때 언어 능력이 제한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시각운동 협응 능력, 그 다음에 뇌의 기질적 손상 이런 걸 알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뇌 손상이 의심되는 내담자. 뇌손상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학적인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지적장애 부분들. 그러니까 지적장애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평가할 때, 이 얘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그 웩슬러 지능 검사로 주로 이제 지적장애를 평가하는데, 웩슬러 지능 검사도 범위가, 그렇죠? 범위가 모든 범위를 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BGT 검사를 보충해서 평가할 때 이 BGT 검사를 좀 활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에 보시면 BGT 검사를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제 이 해석 방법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허세 정신병리 척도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BGT 검사를 이제 따라 그리고 그 그린 그 도형을 가지고 어떻게 그렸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채점을 하게 되는데요. 이 허시 정신병리 척도를 만든 17가지의 어떤 척도 내용들을 가지고 분류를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정신병리 척도의 변인들 17가지 하고, 그 다음에 유목, 그죠? 범주들을 좀 이해하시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범주가 이제 조직에 관련된 요인, 그죠? 조직에 관련된 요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성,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 9장의 카드를 가지고 배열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배열하느냐, 요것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다. 첫 번째로 이제 배열 순서. 배열 순서가 예를 들어서 A 도형이 있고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9장이 배열이 되어 있다면 굉장히 이제 규칙적인 배열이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여기에 A, 그 다음에 요번에 1, 여기에는 2 갔다가 다시 여기서 3 갔다가 여기에서는 또 여기에다 4를 쓰고 그림을 그런 방식으로 이제 그렸다. 굉장히 혼란스럽게 그렸다. 그러면 점수가 이제 높아지는 것이죠. 점수가 높을수록 정신병리 쪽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배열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요인이 도형 A의 위치. 이제 이 9장의 카드가 첫 번째가 이제 A 도형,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8가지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A가 어디에 있느냐, 그렇죠? 만약에 이 가장자리 끝에, 너무 끝에 있다, 또는 너무 아래에 있다, 그럼 지나치게 크다, 뭐 이런 것들, 그죠? 도형 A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가장자리 1인치 이내라면 비정상이다, 그죠? 용지 상단의 3분의 1 이내면 뭐 정상이다, 그죠? 뭐 이런 방식으로 이 도형 A의 위치를 가지고 채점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간의 어떤 사용, 공간의 사용. 공간의 사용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러한 그 배열이 있는데 이 배열이 전체 용지의 어떤 그 간격이 너무 좁거나, 그러니까 요 간격이, 그래서 A가 이만큼이고, 그죠? 3번이 이렇게 막 이렇게 중첩되거나 간격이 너무 좁아가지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비정상으로 보겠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중첩이 있죠. 중첩. 이 중첩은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도형과 도형 간에, 그죠? 카드 간에 도형이 중복되어 있는, 중첩되어 있는, 그래서 카드 간의 도형이 서로의 도형에 간섭되어 있는 상태를 이제 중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첩이 이제 극단적일 때 또는 이제 중첩 경향이 나타날 때, 이럴 때 이제 채점을 하게 되겠고요. 다섯 번째로 이제 용지 회전. 용지 회전은 이제 말 그대로 이 도형을 그리는데 이 종이를 돌려가면서 이제 그렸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도형 전부에서 나타나거나 아니면 일부에서 나타나거나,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채점이 되게 되겠다. 그래서 조직과 관련된 범주에 이런 다섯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주는 형태 변화와 관련된 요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을 이제 형태 일탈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형태 일탈. 그래서 형태 일탈의 요인들이 거기에 이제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폐쇄곤란, 두 번째가 교차곤란, 네. 세 번째가 곡선곤란, 네 번째가 각의 변화. 그래서 폐쇄곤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거기에 도형이 이러한 내용들이 나타나는 뭐 도형 카드들을 조금 정리를 해 놓았는데요. 이렇게 이제 A 도형 같은 경우에 이러한 모양이 있을 때, 그죠? 내담자가 이러한 그 모형을 완전히 이제 클로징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폐쇄할 수가 없는, 네, 이러한 장면이 나타나면 폐쇄곤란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다. 교차곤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차되는 그런 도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도형이 있을 때 이러한 교차되는 측면에서 뭐 예를 들어서 곡선이 흐려진다든지 어떤 커브가 작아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교차곤란이 되겠죠. 곡선곤란은 말 그대로 이런 곡선이 있는데 이 곡선을 제대로 우리가 이제 모사하기 어려울 때, 그리고 각의 변화는 각이 이런 뭐 네모라든지 이런 각이 있을 때 각이 바뀐다던가, 아니면 네, 이러한 요렇게 이제 이러한 점을 우리가 이제 진행할 때 요 각이 요렇게 벌어진다든지, 그죠? 요럴 때 이제 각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겠다. 요럴 때 이제 채점을 하는 것이 각의 변화다. 그래서 형태 변화, 형태 일탈과 관련된 요인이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자, 세 번째 범주를 보면, 세 번째 범주는 이제 형태의 왜곡 범주가 되겠죠. 이 형태의 왜곡 범주에 있는 요인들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로 네, 지각적인 회전, 그리고 두 번째 퇴형, 세 번째 단순화, 네 번째 단편화, 다섯 번째 우리가 이제 중복곤란, 여섯 번째 정교화, 일곱 번째 보속성, 이런 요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이제 재묘사가 있다.
교재에는 이 내용들은 이제 17가지를 이제 순서대로 표시를 했습니다만 범주별로 이렇게 각 요인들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형태 왜곡의 이 지각적 회전이라는 거는 우리 이제 조직과 관련된 요인에서의 용지 회전과는 좀 다르다. 용지 회전은 이제 종이를 돌리는 것이고, 이 지각적 회전은, 그죠? 그 도형 자체를 아예 돌려서 그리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지각적인 어떠한 그 손상, 지각적 손상을 우리가 암시하는, 시사하는, 네, 지각적인 왜곡을 시사하는 그러한 요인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퇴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도형 자체를 굉장히 유치한 방식으로 그리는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는, 그래서 우리 정신분석에서 보면 퇴행의 어떠한 그 방어기제, 퇴행의 방어기제와 관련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요인입니다. 단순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좀 복잡한 도형을 굉장히 단순화시키는, 너무 그 도형 자극을 훨씬 단순화시켜 가지고 나타내는 것이고, 이러한 이제 단순화와 관련된 요인들은 충동 통제와 관련되어 있다. 충동 통제의 어려움이 있다. 충동 통제의 곤란이 이 단순화의 어떠한 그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점을 계속적으로 찍어 나갈 때 이 점들을 단순화시켜 가지고 한다. 그러면 이것들을 계속 인내하는 것들을 잘 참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단편화는 요거 이런 그 도형 자극을 일부분을 아예 손상시켜 가지고, 그래서 형태들을 아예 없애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네모다 그러면 한쪽을 아예 없애서 동그라미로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것. 그래서 이 단편화의 문제들은 좀 심각한 손상을 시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중복곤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그 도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러한 접촉점, 이런 것들 잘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러한 것들이 떨어져서 나가는 이러한 내용들이 중복곤란이고, 이 중복곤란은 뇌의 기질적 손상을 시사한다. 이렇게 이러한 이제 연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교화는 이제 우리가 도형에는 없는데, 도형 자극의 카드에 있는 것은 아닌데, 그거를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막 쓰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요렇게 네모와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마름모와 동그라미가 있는 자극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뭐 발을 막 붙인다든지, 그죠? 여기에다가 뭐 꽃을 막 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더 구체화시키는 것이 이제 정교화 반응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보속성은 이제 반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반복하는 그런 내용들. 그다음에 재묘사는 그 내용들을 지우지 않고 그 위에다가 덧칠해서, 그래서 덧 그리는 거, 덧 그리는 것은 이제 재묘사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이제 BGT 검사의 이제 허세, 정신병리 척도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그러면 이제 BGT 검사에서 나타나는 반응별 특징들 내용들 좀 살펴볼 텐데요. 판서 내용을 좀 지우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에 보면 BGT에 나타나는 진단별 반응 특징. 그렇죠? 첫 번째로 우리 이제 기질적인 뇌손상, 기질적 뇌손상이 있을 경우에 어떠한 특징들이 나타나느냐. 첫 번째, 이제 제시되는 사인들, 이런 것들은 이제 뇌손상의 유형, 기간, 심각도, 그 다음에 환자의 과거 성격 특성 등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이 나타나는 반응들은 어떠한 그 심각도라든지 과거의 어떤 특성, 성격 특성 이런 것에 따라서 이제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중첩 경향, 그죠? 중첩, 도형 간의 간격이 이제 중첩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각의 변화, 그 다음에 심한 회전, 그리고 이제 이 회전이 되었다는 것을 내담자가 알아차리지 못할 경우에, 그러면 훨씬 더 이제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단순화, 그 다음에 단편화, 그리고 중첩 곤란, 그리고 경미한 정교화, 그리고 전도형을 재묘사하는 것, 선의 굵기가 일정하지 않는 것, 경직성, 이런 것들이 이제 기질적 뇌손상에서 나타나는 반응들이다.
이나 중첩, 네, 중복곤란, 네. 그래서 중복곤란이나 중첩 경향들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단순화나 네, 단편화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재묘사, 전체적으로 다 다시 한 번에 다 완성하는 게 아니라 한 번 그리고 그 위에다 또 그리고 또 그리고 이런 재묘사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심한 어떤 회전, 그죠? 특히 어떨 때 내담자가 회전이 되었는지 모를 때, 이럴 때는 기질적인 뇌손상 이런 것들을 의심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현병일 때, 조현병 내담자가 이제 BGT 검사를 한다라고 하면 일단은 구성 방식, 배열 방식이 혼란스럽다, 그죠? 배열 방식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진다. 그 다음에 도형 A의 위치가 비정상적이다. 비정상적이다. 지나치게 크거나 과도하게 많이 사용하거나 아니면 가장자리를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 그죠? 이 가장자리를 사용하는 것은 우리가 편집증, 편집증적인 특성들을 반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가장자리를 사용한다.